나태주 시인의 행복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짧은 시인데요. 제가 이 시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행복, 저녁 때 들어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비록 짧은 시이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이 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행복을 느끼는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의 수만큼 각자 행복을 느끼는 이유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때 행복을 느끼십니까? 어떤 사람은 여행할 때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행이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돌아갈 집이 없다면 그건 여행이 아니라 방황이 되기 때문이죠. 의미 없는 걸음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과 속에 그 내용이 나타나 있는데요. 오늘 발견하는 그 이유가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과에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성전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들의 모든 문화와 생활이 성전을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굉장히 특별하고 거룩한 장소가 바로 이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성전을 얼마나 중요하고 거룩하게 생각했냐면, 예를 들어 유대인들이 서로 싸워서 화가 머리 끝까지 나는 그런 상황이라도 성전이 눈앞에 보이게 되면 절대로 화를 내거나 욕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미소를 짓거나 고개를 돌려 자신의 화난 얼굴을 성전을 향하지 않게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식은 몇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회당에서 율법을 걸어두고 기도를 하는데 그 방향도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고 지금도 어딘가에 회당을 지을 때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그 기준을 따라 회당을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성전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약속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성전 건축의 시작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왕 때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다윗의 그 마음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만연해 있던 잘못된 생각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고 그 생각을 교정해 주시고 올바른 신앙을 세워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다윗의 그 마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때가 아닌 다윗의 아들의 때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의 때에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다고 해서 다윗이 그냥 마냥 손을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다윗 나름대로 성전을 짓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었죠. 예를 들어서 역대상 22장의 말씀을 보시면 먼저 다윗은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던 이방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 사람들을 먼저 모았다라는 것이 조금 의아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성경의 일부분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굉장히 폐쇄적인 어떤 그런 민족인 것처럼 비춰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출애굽기부터 성경의 내용을 찬찬히 살펴보면 우리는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인들이 섞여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종의 개종자들로서 이스라엘 민족은 아니지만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받아들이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이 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조금 특별한 과정을 거쳐야만 했지만 어떤 차별도 받지 않고 다른 이스라엘 민족들과 동일한 의무와 권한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폐쇄적인 민족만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아마 다윗의 시대에도 이런 이스라엘 나라에는 이방인들이 꽤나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른 이스라엘 민족들보다 건축에 남다른 어떤 재능과 어떤 안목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을 하기 위해서, 건축하기 위해서 그 시대에 가장 최고의 기술자라 여겨지는 그런 이방인 사람들을 불러 모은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윗은 석공들을 불러 성전에서 쓸 돌을 다듬게 하고 못으로 쓸 철과 놋을 준비하였으며 그 시대 최고의 건축 재료였던 백향목들을 셀 수 없을 만큼 준비해 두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해둔 것이죠. 그렇게 다윗의 시대가 끝나고 솔로몬이 왕위를 물려받았을 때 드디어 하나님의 어떤 그 약속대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솔로몬은 먼저 짐꾼 7만 명과 돌을 떠내는 자, 석공이죠. 석공을 8만 명, 그리고 그 일을 감독할 3,600명을 선별합니다. 그리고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단을 파견하여 성전 안을 꾸밀 금, 은, 동, 철, 그리고 직조 기술자와 백향목, 그리고 잣나무 등을 보내줄 것을 요청하죠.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두로왕의 이름에 관한 부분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저번에 한번 다루었을 때 두로왕 히람이라는 이름이 잠시 언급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강성해지는 것을 보고 친교의 목적으로 다윗에게 백향목으로 만들어진 궁전을 세워줬다라는 내용으로 다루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히람이라는 인물이 오늘 이야기에서 솔로몬이 사절단을 보낸 두로왕 후람과 동일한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표기의 차이인데요. 사무엘상하와 이제 역대기에서만 조금 차이를 보이는 것인데 사실 두 인물이 동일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딱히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본문을 보실 때 알고 계시면 조금 더 본문을 이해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여튼 솔로몬의 이 요청은 후람이 충분히 거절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요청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선대 다윗의 때부터 두로왕 후람은 이스라엘을 위해 많은 자재들을 제공해 왔습니다. 어찌 보면 자신이 도와줄 수 있는 것을 충분히 도와주었다, 이제까지 자신이 할 일을 다 했다 라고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후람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솔로몬의 요청을 흔쾌히 승낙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참 놀라운 고백이 나타나게 하시죠. 역대하 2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는도다. 다윗이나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주도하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주관하고 계신다라고 이방 왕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 나라의 성전을 세워가고 계심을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후람의 지원을 받아 솔로몬은 약 7년 만에 성전을 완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이 완공되고 언약궤가 성전으로 옮겨지는 날, 솔로몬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리는데요. 첫 번째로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공간적으로 그 성전에 있든지 아니면 성전을 향해서 기도를 하든지, 심지어 적국에 사로잡혀 갔을 때 어떤 곳에서 기도할 때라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을, 그리고 돌보아 주실 것을 간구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면 용서와 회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방인이 들어가 있다, 이방인이 그 기도 제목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독특할 수 있는데요. 언뜻 보기에 솔로몬은 자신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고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솔로몬의 이 기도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어떤 기초가 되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도 솔로몬의 이 기도를 굉장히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역대하 7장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확실한 대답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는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솔로몬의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택하시고 자신의 이름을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신다는 것과 백성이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실 것이고 무엇보다 이스라엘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약속은 이후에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솔로몬 이후에 이스라엘이 분열되고 환난과 어떤 징계 가운데 있을 때 스스로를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들에게 용서와 회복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하나님의 신실함의 증거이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직접 그의 백성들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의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가운데서 그 통치를 이어나가고 계십니다. 솔로몬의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윗의 혈통으로 보내심으로 영원한 왕권을 약속하신 다윗의 언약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하나님 나라 백성 가운데 보내심으로 건물로서의 성전이 없어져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며 자기 백성의 기도를 끊임없이 듣고 계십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 그 길에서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떠난 자들을 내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님 앞에 나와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때, 그리고 악한 길에서 떠났을 때 그들을 용서하시고 회복시켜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에 솔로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위로가 되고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이 회복의 약속이 없다면 우리의 삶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알았는데 자신의 실수로, 자신의 죄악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탈락해버리게 된다면 그 삶이 얼마나 공허해지겠습니까? 여행이 돌아갈 집이 있기에 여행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 나라라는 우리의 본향이 있고 넘어지더라도 회복시키신다는 그 약속이 있기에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행객의 삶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백성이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입니다. 회복시키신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만 믿고 방탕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 나라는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예배와 말씀 그리고 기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와 말씀, 기도에 힘쓸 때 하나님께서는 직접 그의 나라를 더욱 튼튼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평강을 통해 견고히 세워져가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죄악과 징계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의 영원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일에 주일학교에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들이 성경의 말씀을 배울 텐데 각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분이심을 잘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과는 겸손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모습이 과연 어떠한 모습일지를 한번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먼저 기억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다시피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의 열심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지만 예배와 말씀 그리고 기도에 힘써 하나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가기를 소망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